아, 빵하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 오늘은 제 카메라를 보박사님 집에 두고 왔기 때문에 그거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를 안 타고 대중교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찮아 죽겠네. 갑시다. 아, 빵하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 오늘 카메라를 받으러 저분 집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옥상에 올라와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빵하.
네, 그래서 비주기를 잡기 위해서 오긴 왔는데, 오는 길에 버스에서 비주기가 풍선을 타고 왔는데 일부러 잡진 않았어요. 잡진 않았는데 3시 모르겠어요.
그때 대충 몇 시? 한 3시?
기억이 일단 찍긴 찍었는데 몇 시에 찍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발견만 한 상태로 돼 있는데 이 집에 오면은 다시 날라올 줄 알고 했는데, 아, 비주기는 예, 그는 갔습니다.
안 오고 있습니다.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발견만 한 상태로 돼서 2,500모라 그냥 받고, 아,
3시쯤에 떴던 게 이제 6시 한 번 더 오겠네.
3시간마다 온다고 하네요. 3시간마다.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3, 6, 9, 12.
네. 그래서 요즘에 또 뭐지? 찾아가서 잡으면은 뭐 스이쿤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스이쿤은 잡기 싫고요.
아하. 거기다가 또 짝퉁도 있잖아.
그러니까 걸어 다니다가 제가 예전에 짝퉁 17번 만났죠.
와, 극혐이다, 리얼.
그래서 비주기는 나중에 하고, 지금 딱 온 김에 또 우리 또 보박사님 집에 체육관이 있어요. 체육관. 예, 체육관이 있는데 3분 50초 남았네요. 오늘도 한 판만.
한 판만!
아, 근데 너무 일찍 켰다.
A few moments later.
자, 한 판만. 네, 한 판만. 떴습니다. 기라티나죠? 아직 본계정 아직도 안 나오셨죠? 악! 악! 지금 그것도 다 내려갔는데.
아.
사람이 많으니까 이거 가끔 사람 엄청 많은데 잘 못 죽이는 경우도 있던데 뭔가 조금 아하, 삐 처리해줄게요.
네. 구멍분들이 오면 좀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다 품어줘야죠. 고랩으로서 사람 많으면은.
진짜 쩌랩이면은 그냥 추천 포켓몬 들고 오면 되는데 해피너스 들고 오면 진짜 해피너스 막 댄스 추고 있으면
<laughs> 아, 해피너스는 조금
해피맘충이라고 막 옛날에.
<laughs> 자, 부계정부터 봅시다. 부계정. 아, 잠깐 밝기가 왜 이렇게 어두워? 부계정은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나는.
아하.
아하. 이 녀석아! 좋지 않네요.
아하.
나를 보면 안 되지, 이마. 84, 높네?
이번엔 제가 제 본부 다 해드릴게요.
야. 이거를 이렇게 됐다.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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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일단 부계정들은 다 안 떴, 아, 본계정도 안 떴네. 젠장. 855777. 오, 좀 높은 팟이네.
하, 아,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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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왜요? 아니. 아, 80.
자, 본계정 봅시다.
떴어요?
아니, 어?
또? 와, 왜 이렇게 많이 들어?
<laughs>
뭐야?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이상해.
아, 이상하게 많이 뜨네요.
저 본계정 한 번 뜨니까 계속 뜬치네.
본계정은 왜 그러죠? 전에 근데 그 뭐지? 썬더하고
네. 아, 뭐 게네스
걔네를 못 잡았어요, 나는. 안 나오더라고.
케노 보통판?
아, 썬더는, 아, 뭐, 파이어는 잡았는데 썬더를 못 잡았어. 파이어는 막판에 막 미친 듯이 해가지고 간신히 한 마리 잡았는데.
아, 그거 있는 거 아시죠? 이로치 양도세라고.
양세?
아, 이로치 취득세라고. 우리 집 체육관에서 이로치 나오면은 돈 내야 돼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봅시다.
안 내면 탈세예요.
15, 13, 10.
와, 015네. 015면 또 추가 공격 양도세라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그래서 나 말끔하게 여기서 이만.
비주기는 안 해요?
비주기는 뭐 없잖아요? 뭐 안 오잖아.
이따 여기다 뒤에 안 들어가요?
몰라요. 일단 여기서 끝내야지. 아, 빵빵. 아, 요새 이렇게 예의 바르셔?
가끔 다른 채널에 있는 나의 모습을 보고 반성했어요.
아, 비주기가 왔습니다.
어머, 얘 또 게임하니?
어머나.
아, 이거 안 쓰겠다, 이제 커서.
비주기가 왔습니다. 비주기가.
어머, 얘 또 그 포켓몬고인가 뭔가 그거 하니?
야야.
열심히 하거라.
방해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아, 드디어 로켓 레이더. 뭘로 해서 뭘로 잡아야 되더라? 아무거나 해도 될려나?
페르시온이 개세요.
드디어 비주기를 다 잡았네요. 뮤츠가 몇이 나올까?
뮤츠 어서 오고.
몇이었죠, CP? 잡은 뮤츠가?
저 900. 네.
900대였던 것 같은데?
더 구려. 와, 어떻게 더 구린 게 나오지?
900대였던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야, 900 초반이면 너무한 거 아닌가 지금?
큰일 났네.
아, 뭐 원샷에 잡혔또 심지어. 아,
아, 구경 좀 해봅시다.
몇 나온 거야 도대체?
와우.
이거
와우.
아, 전에도 구렸는데 이번에 더 구린 거 나왔어. 와.
아, 축하드립니다.
와.
어이 어이, 정말 구데기인 거 아냐고.
아, 악의 조직에 맞서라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나셨네요.
네. 2000, 2000, 2000. 경험치 필요도 없고요. 근데 적어주네. 대단한 기술 머신.
대기.
대기모. 좋고 좋고 끝났습니다. 드디어. 아, 그래서 여기까지.
방방 방방방 방방방방방방. 저는 오늘 회원권을 발급받으러 갑니다.
Comfortable in my own skin. I like who I am. The good vibes keep on pumping. Turn it up, that's my jam. I feel good. How you feeling? I feel good. So, so good. It feels good now. Make sure they jam it in the hood loud. When you roll slow in a lane with a whip with no stains, get a taste with the fame like. Hanging with my big homie solo. Standing still ain't better than slow-mo. Favor ain't fair, we live a blessed life. Talking all that trash on the best style, what they wanna say now? Hate if you wanna hate, but y'all can't kill my vibe. And I be feeling so good, just happy to be alive. I said.
아, 약해.
약했어.
소리가 약해.
아, 양이 적은 날이었네.
양이 적은 날.
양이 적은 날엔 모르겠다. 뭐 있지 않나?
좋은 느낌.
Good feeling.